뉴진스, 아이브, 르세라핌, 에스파 등 사 세대 걸그룹들의 해외 활동이 파죽지세입니다. 국내 시장, 물론 중요하지만 이젠 더 이상 국내에만 목매지 않아도 될 정도로 해외 시장이 크게 열려버렸는데요. 에스파는 중국에서 카리나 팬덤이 오십만 장을 한 번에 공동 구매를 하고 스트레이키즈는 초동만 오백만 장을 넘기며 그 시장이 세계로 뻗쳐나갔을 때 얼마나 더 큰 파급력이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앨범뿐만 아니라 응원봉 등의 굿즈부터 아이돌들과 직접 소통을 할 수도 있는 알림 서비스까지 자금 수익원이 다양해지고 있죠. 그리고 아이돌들 개인에게 가장 수입 분배가 많이 가는 건 무엇보다도 바로 콘서트일 텐데요. 최근에 세계 투어를 진행했었던 블랙핑크는 월드 투어로 가장 많은 돈을 번 걸그룹 일 위에 오르면서 기존의 일 등이었던 영국의 스파이스 걸스를 뛰어넘는 새로운 세대가 열린 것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유럽과 미국 등지에서도 분기별로 K-팝 플렉스 등의 대규모 공연을 시작으로 케이콘까지 점차 K-팝을 소비하는 소비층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한국과 가까운 아시아 지역은 그 인기가 더합니다. 오는 칠월과 팔월 일본에서는 사 세대 인기 여자 아이돌 그룹인 뉴진스, 아이브, 르세라핌이 모두 일본 방송 뮤직데이 이천이십삼에 동시에 출연하는 초대박 공지가 일본 트위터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엔 홍백가합전부터 이제 일본에서 음악 방송을 켰다 하면 한국 아이돌 보는 게 정말로 쉬운 세상이 된 것만 같은데요. 이런 한국 케이팝 메들리를 듣고 자라는 일본 젊은 층들은 한국에 좋은 감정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이 기세를 몰아서 아이브가 필리핀에서 최근에 첫 번째 콘서트를 가졌습니다. 현재 아시아 투어 중인 아이브는 필리핀 콘서트장을 꽉 채운 팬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요. 필리핀에서 아이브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한국어 떼창이 쩌렁쩌렁하게 울리기도 했죠. 이번 콘서트에선 필리핀의 팬들이 아이브에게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콘서트 중 생각지도 못하게 이벤트를 받은 아이브 멤버들 중에 레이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기도 했는데요. 레이는 팬들의 서프라이즈를 받고 울면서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우는 아이브 레이의 영상은 더보기란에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이천이십삼 년 K-팝 그룹들의 해외 공연에 또 어떤 재밌는 소식들이 생길까 기대가 됩니다. 미국부터 일본까지 실시간으로 재밌는 소식이 생기면 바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케이팝 스테이션이었습니다. 끝.